오늘 걷기 여행은 양평군 지평면 일신역에서 출발합니다. 양평 물소리길 8코스를 걸으려고 하는데요. 지평역에서 일신역에 이르는 정방향 걷기 여행은 교통편이 잘 맞지 않아 일신역에 주차를 하고 걷기를 시작하여 지평역까지 가서 택시를 타고 돌아오기로 하였습니다. 일신역을 출발하여 일신천교를 따라 걷습니다. 지평역까지는 11km가 조금 넘는데 대략 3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 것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내린 눈이 아직 녹지 않고 남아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날씨는 그리 춥지 않아 오늘 걷기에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올라오는 길이 있으니까 또 내려가는 길이 있겠지.
시원한 소리를 내며 흐르는 물을 보니 봄도 머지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연이 이루어내는 계절의 변화는 언제나 놀라운 모습을 보입니다.
여기도 눈이 많이 왔었나 봐요. 다 쓰러졌네.
인삼밭이 눈으로 인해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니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오늘은 쭉 마을길을 따라서 이렇게 걷는 길인 것 같아.
오늘은 마을길을 걷다가 고래산 임도로 넘어가 도로 옆길을 걷는 것 같더라고요.
유기농 농사를 진다는 걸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물소리길을 알리는 리본이 연이어 있어 길을 찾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일신천을 따라 걷다 보니 일신역에서 1.2km를 걸어왔네요. 원래는 물소리길 9코스에 해당하는 구둔역을 미리 보려고 왔는데 현재 공사 중이어서 안으로 들어가 볼 수는 없네요. 영화 건축학개론 촬영 이후 영화, 드라마, 뮤직비디오 촬영지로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공사가 마무리되면 다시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
1940년 중앙선에 설치한 역이지.
일신일이 마을회관에 도착했어요. 영화 촬영이 이 지역을 명소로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이 구간은 지평면 소재지로 가기 위해 도로를 좀 걸어야 합니다. 오른쪽이 지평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저희도 오른쪽으로 방향을 돌리겠습니다.
뭐 있어? 건축학개론, 그 다음에 메모리스트, 트레인, 뭐 많이 찍었네.
구둔마을 입구에는 이곳에서 촬영했던 장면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도로 옆으로 길을 내어 찾길을 걷지 않아도 됩니다. 걷기 여행에는 이렇게 걷는 사람을 배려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이 나무들도 봄이 되면 푸른 옷으로 갈아입고 여름에는 무성한 녹음을 자랑하겠죠. 지평 막걸리의 고장인 만큼 막걸리병으로 바람개비를 만들어 놓았네요.
무왕삼리 마을회관입니다. 아, 고래산이 542m. 야, 이게 1코스, 2코스, 3코스, 4코스까지 있네. 두 번째 인증대가 먼저 나타났습니다. 대한민국 국유림 100대 명품숲. 무왕리 낙엽송 숲이네. 우와. 명품길을 또 한번 걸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에도 눈이 그대로 남아있어 때 아닌 눈길 여행이 되었습니다.
걷다 보니 과연 명품 숲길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계절에 왔으면 더 좋았겠다는 마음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네. 석불역 가는 길.
백운정사에 도착했습니다.
네.
재미있는 우체통을 만났습니다. 시소 형태의 구조물 밑에는 우체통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철로를 옆에 끼고 걷다 보니 작고 예쁜 석불역이 나타납니다.
매력 갤러리. 아, 여기 사진 전시가 돼 있네. 구둔역 만추. 아, 이거 되게 예쁜데. 가을에 오면 예쁘겠다. 설산.
이 석불역은 기차를 탑승하기 15분 전에만 개방이 된다고 하네요. 안쪽의 모습도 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석불역을 지나면 바로 첫 번째 인증대가 나타납니다. 근처 식당에서 비지찌개로 맛있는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이어 월산저수지가 나타납니다. 지금은 겨울이어서 낚시하는 사람도 없고 얼음 위에는 흰 눈이 소복하게 쌓여 있습니다. 이제 면소재지에 도착했습니다.
전에 걸었던 길을 다시 걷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번에 만났던 강아지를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 그 사이 부쩍 큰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아이고, 좀 컸네, 그동안에. 한 마리 또 어디 딴 데 갔네.
하얀 강아지 한 마리를 그새 분양이 되었는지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평쌀 막걸리 직판장이 나타났습니다. 마트에서 사 마시는 맛하고 똑같겠죠? 지평중고등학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근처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양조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직 개방이 되지 않아 밖에서 보는 것만 가능합니다. 이제 지평역에 도착했습니다. 날씨도 따뜻하고 바람도 별로 불지 않아 즐겁게 여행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물소리길 인증대, 백운정사, 그 다음에 지평테니스장, 석불역, 월산저수지, 지평초등학교, 지평중고등학교 거쳐서 지평역에 왔어.